안녕하세요. 댕댕댕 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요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이유와 왜 내가 답답한가, 이 답답함을 해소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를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차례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카드를 못 고르신 분들을 위해서 지팡이 올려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그럼 카드 고르셨으면 시작해 볼게요. 일 번 분들 안녕하세요. 그럼 카드 조금 더 뽑아보고 살펴볼게요. 먼저 일 번 분들의 성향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 번 분들은 정말 무수한 실패를 통해서 성공한 사람이에요. 이 실패를 거듭해서 비로소 나를 완성시킨 사람, 그래서 자아실현이 잘 되는 사람, 나를 스스로 잘 알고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해요. 또 여러분들은 작년이랑 올해랑 약간 미미하게 달라진 나의 모습, 나의 환경, 이것들을 지금 깨닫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관계도 원만하고 스스로 심리적인 안도감도 있고 내가 어떤 것을 하더라도 내가 인정받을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는 그런 사람. 그렇기 때문에 무수한 실패를 겪으면서 나만의 방식으로 진전하는 그런 사람의 성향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 일 번 분들의 현재 상황도 살펴볼게요. 일 번 분들은 지금 약간 결혼운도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결혼, 이사, 이동 이런 움직임이 많은 환경에 처해 있다. 그리고 내가 요즘 따라 싫어하는 것, 좋아하는 것이 명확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옛날에 내가 햄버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다수가 먹자고 해서 그냥 먹었다면 요즘 들어 나는 다른 걸 먹고 싶어 이렇게 확실하게 명료하게 표현을 한다거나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감정이 더 강력해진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재능을 찾아서 이직, 이사를 하거나 내 적성에 맞는 것들을 발굴해 나간다, 새로운 사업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있는 것 같고, 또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은 타인의 말을 굉장히 귀담아 들을 줄 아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하다 보니 내가 너무 해야 할 일들이 많다, 너무 많은 것에 연연을 하고 있다. 그래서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까지 신경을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너무 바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왜 지금 많이 답답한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감정도 살펴볼게요. 일 번 분들의 마음을 보면 지금 여러분들은 꿈을 위해서 열심히 차근차근 배우는 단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고생을 하더라도 내가 현실적인 즐거움을 잠시 포기하고 비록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가 목표를 이루겠다, 그런 꿈을 크고 꾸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입이 있으면 거의 자기 개발로 지출을 다 하거나 내가 꼭 필요한 것만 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또 나를 믿고 바라봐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기대에 부응하고 싶다, 그런 마음도 있고, 여러분들이 엄청 답답하기보다는 내가 이것들을 다 잘 할 수 있겠지만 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마음이 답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일 번 분들은 지금 내가 내 적성을 찾아서 새로운 것들을 해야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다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럼 여러분들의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해야 할지 한번 볼게요. 일 번님은 지금 내가 도전하는 자체에 진정한 의의를 둬야 된다고 해요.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기다리지 않는 거예요. 기다리지 않고 먼저 행동하기를 먼저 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언제쯤 잘 될까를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바로 당장 실행해라, 행동하는 게 좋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이 유행을 바라기보다는 여러분 성향 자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야지 만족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게 맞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행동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 대한 조언을 살펴봐도 일 번 분들은 지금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초점을 맞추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걱정보다는 행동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럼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 번님 안녕하세요. 그럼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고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이 번님의 성향을 보면 이 번님은 여러분들이 직감적으로 어떤 것을 해야지 내가 잘 살아갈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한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을 무작정 신뢰하지도 않고 나쁜 상황을 피하지도 않고 너무 저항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 안에서 새로운 관계가 생긴다면 거기에서 아, 이게 나의 운명이구나, 이런 새로운 관계에서 나의 삶을 더 펼쳐봐야지, 자연의 섭리를 따르고 그 기회가 오면 잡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답답한 이유를 알기 위해서 여러분 상황을 먼저 살펴볼게요. 지금 이 번 분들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인생의 한계를 느꼈다고 해요. 내가 정말 이거를 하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그래서 혼자서 조용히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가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는 단계인가 봐요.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것들을 남들에게 다 보여주거나 자랑하거나, 그럼으로 인해서 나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중이다. 그래서 나의 능력을 어필하고 있다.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할지라도 사실상 여러분들은 성과가 지금 어느 정도 보여진다. 내가 보여주는 것마다 사람들을 다 매료시키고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이것저것 다시 내가 뭔가를 시도해보고 있다. 무엇이든 뭔가를 하면서 아, 이거는 왜 잘 안 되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많이 하는 분이다. 그래서 남들이랑 다른 발상을 하고 있다. 저 사람이 저렇게 해서 성공했다고 해도 아, 나는 조금 다르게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럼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이 왜 답답할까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번 분들은 지금 음, 나한테 만족을 하고 있어요. 내가 만든 작품이 나한테도 만족스럽거든요. 하지만 왠지 모른 불안감이 있다. 이게 이제 새로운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수입이 불분명할 수도 있고 확실하게 장기전으로 봤을 때 괜찮을지 걱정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내가 정말 관계에 손절이 있다든지 관계의 단절, 아니면 내가 있는 곳에서 퇴사를 하거나 부도가 나거나 파산을 하거나 이런 경험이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불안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들은 끊어야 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괜찮고, 이렇게 끊어야 되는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한편으로 마음이 아프다. 그래서 마음이 답답한 그런 경우이지 않을까 싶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일어난 일에 대해서 무력감을 느껴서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아서 마음이 답답했다. 이번 분들은 진행이 그렇게 나쁘게 되지도 않지만 내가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중인가 아닌가 싶고, 여러분들이 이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손해보는 일은 해서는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끊어야 할 관계가 끊어진 거기 때문에 충분히 잘하고 있다. 또 여러분들이 외형을 나한테 맞게 꾸미게 치장을 한다면 내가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성과를 볼 수 있다. 그렇게 보이고, 또 누군가 금전적인 부탁을 해오거나 어찌됐든 나한테서 뺏어갈 것들을 요구한다면 무조, 무조건 거절을 해야 된다. 이해득실을 잘 챙겨라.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가 잘 될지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이 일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사랑을 기반으로 초점을 두는 게 좋다 라고 말씀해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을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탈출을 하는 거래요. 그래서 과거에 내, 나한테 안 좋은 이야기를 했던 그런 사람들은 다 잊고 지금 내가 전략적으로 계획을 해서 실행을 해야 할 때다. 나에 대한 비판을 극복하고 여러분들이 적절한 계획을 세워가지고 시작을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삼 번 분 안녕하세요. 그럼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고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삼 번 분들의 성향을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은 매우 바쁘게 활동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약속이 많거나 약속이 없더라도 내가 활동적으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 그런 사람이다. 어떤 일에 반신반의를 하지만 그 목적보다도 일 자체를 사랑하는 분이다. 갈등과 번민을 이겨내는 사람. 그리고 힘든 일이라도 즐겁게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사람. 굉장히 멋있는 분이다 라고 보여지고, 여러분들의 상황을 먼저 살펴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많이 고되고 지친 상황이에요. 하지만 웃고 있죠? 여러분들은 힘든 과정 속에서도 웃고 있는 그 과정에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리고 내가 확실하게 좋아하는 일을 찾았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열정적으로 주도하고 있는 사람. 사람들을 이끌고 리드하고 또 용의주도하게 대비를 하고 있다. 지혜롭고 현명하게 굳은 일을 헤쳐나가는 중이다. 내가 열심히 바쁘지만 화이팅해서 일을 달려나가고 있다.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신속하게 움직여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있고 모든 것을 제대로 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강하다고 보여져요. 그럼 삼 번 분들이 답답한 이유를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잘하고 싶은 욕망 흘러넘쳐요. 여러분들은 잘하고 싶은 욕망이 흘러넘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내가 있는 환경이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동정과 배려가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은 내 마음이 움직여야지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죠. 그래서 그런지 이런 마음을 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돈을 쓰는 것들한테 인색해지거나 눈앞에 욕심에 조금 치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사랑을 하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잘 안 되는 그런 이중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마음이 답답하지 않을까 싶고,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남들의 것들을 빼앗아서 행복을 느끼지도 않고 내가 딱 필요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무의식 중에 긴장감이 많이 감돌 수도 있고 원하는 바를 확실히 표현을 하지 못하다 보니 속앓이를 많이 한다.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내가 리드하고 내가 케어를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내가 많이 힘들 수 있다고 해요. 내가 이거를 포기할까 싶다가도 여러분들이 이 역할을 선택한 이유가 여러분들 안에 이러한 성향이 존재하고 따뜻하고 사람을 챙겨주는 그런 성향이 존재하기 때문에 내 안에 가진 능력이다. 내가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것들을 바로 떨쳐내지는 못해요. 나의 역할임을 알기 때문에 충분한 책임감을 가지고 힘들어하는 중이다. 삼 번 분들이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질서 없이 바쁘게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내 속도를 잘 맞춰서 내 흐름에 몸을 맡기면 된다. 여러분들의 운을 믿으세요. 성급하게 일을 시작을 해도 되고 망설이지 않아도 되고 내가 바빠도 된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내가 우려했던 게 현실화된다. 그럴 수 있지만 그 관계는 어차피 끊어내는 것도 많고 여기서 더 나빠질 게 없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길을 모색을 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들의 그런 직관력이 발달한 그런 여러분들의 능력을 믿고 그것들을 창조적으로 승화를 시켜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외를 나가서 환기를 하거나 여러분들 스스로를 부정하지 않고 내 능력을 개발해라. 내 장점에 더 초점을 맞춰서 시작을 하면 이 답답함이 조금 해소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을 고르신 분들 안녕하세요. 그럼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고 리딩 시작할게요. 사 번 분들의 성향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욕구와 욕망이 많이 차오르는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싫어하는 것에 더 민감하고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호불호가 확실하다. 이런 사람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것에 대해 불만을 많이 품고 있다. 내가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가? 아니면 어떤 제안을 받았는데 여기를 가도 내가 괜찮나? 이게 나한테 최선의 선택이 맞나? 나한테 좋은 게 맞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끊임없이 불만이 반복되고 단념할 수 없는 상황이다. 약간 권태기가 왔거나 무기력해졌거나 지금 관계에 의문을 품고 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흥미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하지만 여러분들 자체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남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고, 외형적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에 어울리게 많이 치장을 하는 분이다. 여러분들이 깔끔하고 있어 보이는 그런 인상이라고 보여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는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들을 손절을 하는 그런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절을 결심했다, 승부에 나선다, 이런 상태이거나 아니면 내가 하는 일을 관두고 다시 시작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거나, 어찌됐든 나의 생활은 괜찮지만 왠지 모르게 주변 환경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것들을 빨리 끊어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왜 답답한지에 대해서 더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은 타인에 대한 배려도 있으면서도 또 나한테 상처 주는 사람이 있다면 가차없이 공격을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여러분들이 다가가기 어려운 분위기를 풍길 수 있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복잡한 거를 싫어하고 깔끔한 성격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처리한, 내가 처한 상황을 해결하기 급급한 상황이다. 그 와중에 여러분들은 새로운 계획을 실행하려고 하고 새로운 것들을 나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가 봐요. 그래서 감정보다는 사실을 기반으로 두고 행동하는 중이다. 나한테 부당한 일이 생기면 문제 제기를 하고, 나한테 피해를 입힌 사람은 내가 다시 공격을 하고, 그러다 보니 지나치게 엄격할 수 있어요. 스스로를 지키려고 하다 보니 감성적인 면보다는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감정이 메마른 상태다. 그래서 삶의 공허함, 외로움 이런 것들 때문에 답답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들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답답함을 해소해야 될지 볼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있는 곳에서 이동을 하라고 해요. 내가 곤란한 상황에서 벗어나야 된다. 갈등을 수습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묻어두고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 상황을 견디고 싶으면 어쩔 수 없이 내가 감수하고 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은 잘하고 있대요. 내가 마음이 조금 답답할지라도 지금 이 번호를 고르신 분들 중에서는 제일 답답함이 별로 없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을 솔직하게 간단 명료하게 표현을 하고 전하고 또 일에 방해되는 사람을 멀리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게 지금 제일 좋은 생각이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솔직하게 말할 것은 말하되 내가 알리기 싫은 게 있다면 굳이 얘기 안 해도 된다. 그래도 괜찮아. 모든 이야기를 나눌 필요는 없어. 그렇게 얘기해드리고 싶고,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도 좋다. 지금 사 번 분들이 인생이란 드라마에서 위기를 극복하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 번님 안녕하세요. 그럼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고 시작할게요. 먼저 오 번님의 성향을 살펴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속내를 잘 알 수 없는 사람이다. 나만의 두려움이 있다. 그리고 또 주위 환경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는 분. 주위 사람들이 정말 좋으면 그 좋은 환경에 따라가고 아닐 때는 그 누구보다도 사람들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래서 직관력이 높고 창의성이 높고 그런 사람이고, 여러분들의 상황도 한번 보면 여러분들은 지금 두 가지 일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두 가지 일을 다 하고 있다. 투잡을 뛰고 있다. 그런 환경에 있을 확률이 높다고 보여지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 가지 일을 하는 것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이 상황에 매료된 상태다. 나는 많이 즐거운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성과도 보았다. 창조적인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예술적으로, 예술적인 일을 하는 분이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의 내면의 자아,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일치를 해버렸다. 그래서 나는 너무 만족스러운 상황에 있다. 이 일을 자랑스러워하고 원하는 것도 얻었고 꿈, 목표, 성취 다 이뤘다. 만족감이 있고 순수하게 기쁜 상태. 그리고 짝사랑을 했었다면 결실을 맺었다. 이상적인 관계가 됐다. 회사에서도 만족한 이익을 받았고 보수를 받았다. 마음이 통하는 환경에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럼 이렇게 좋은 환경이지만 여러분들이 답답한 이유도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있어서 기쁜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자신감도 있고 자랑을 하고 싶다, 주목을 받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제안이 있거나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귀찮아, 아 정말 얘는 연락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비 태세를 많이 취하고 있다. 상황이 잘 되다 보니까 더 욕망에 휩싸이고 더 잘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지만 나를 조, 나를 도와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거리를 두고 싶고 그 사람한테 뜯어먹을 것만 뜯어먹고 그냥 내버려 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또 다른 해석으로는 여러분들이 주위에 찬사를 많이 받으니까 이것저것 하기가 귀찮다, 그냥 나는 놀고 먹고 이것들에만 집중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게 아닐까 싶고, 그럼 오 번 분들이 어떻게 해야지 답답함이 해소될지 보면, 여러분들은 지금 적극적인 활동성이 필요하다. 나 자신이 이루어낸 성과가 아닌 모든 사람들이 나를 도와줬기 때문에 이런 성과임을 인정해야 된다. 그래서 책임감을 가져라고 해요. 또 여러분들이 리더의 성향을 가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따르는 사람이 많아서 여러분들은 소속감을 지녀야 된다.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하는 사람, 여럿이 같이 하는 활동이 좋지 않나. 그리고 나의 길을 살려주는 사람이 옆에 있을 때 내가 더 능력이 발휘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하는 일들을, 하기 싫은 것들을 귀찮아하지 말고 오히려 지금 이것저것 많이 해야지 좋을 때이다. 잡다한 생각을 많이 하래요. 큰 목표를 세워야 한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상상해. 너가 원하는 것들을 상상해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것들을 여기저기에 다 적어놓고 그냥 닥치는 대로 다 해라. 단발성이라도 좋으니 일단 해라. 마지막으로 오 번 분들한테 드릴 메시지는, 여러분들은 지금 굉장히 원래 기존 성향도 예민하기 때문에 지금 예민한 것들이 많이 더 도드라지고 있다. 그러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 정신적 피로도가 높아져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름다운 것들을 보면서 나의 생각, 눈을 정화하라고 해요. 또 이것저것 많이 한다고 해서 일을 이것저것 바쁘게 하기보다는 내가 휴식을 할 수 있는 취미생활, 내가 힐링할 수 있는 것들도 같이 많이 하는 것들이 좋다. 그래서 정신적인 피로도를 낮춰라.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